네, 안녕하세요. 치훈일상의 치훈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위 차량 같은 경우는 모델명 이이이공 까브리올레 오픈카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장 블랙, 실내 블랙, 탑도 블랙인 모델인데요. 어, 위 모델 같은 경우 스펙은 이십 년 팔월식에 만 킬로 운행한 차량입니다. 어, 이걸 구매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이제 경기도 서울 쪽에 있는 고객님이신데요. 어, 서울 쪽에 많은 매물의 화이트 차량과 블랙이 어, 고민이 많이 되셔가지고 전남 순천까지 내려오셔가지고 색상 확인하러 오셨다가 결정을 딱 해주시고 올라간 뒤에 이 주 뒤에 내려와서 출고를 받게 된 차량인데요. 어, 저도 이제 많은 차량을 출고하지만 이렇게 블랙 블랙인 차량은 처음이라서 이렇게 또 찍어 보았고요. 어, 현재는 지금 오픈된 거 또 오랜만에 보니까 멋있네요. 저도 이런 차 오픈카 한번 타보고 싶은데 어, 저도 기회가 되질 않아서 오픈카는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또 곧 있으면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여름에 타시는 것도 좋지만 가을, 겨울 이럴 때가 오픈카 즐기기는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구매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닫히는 모습도 현재 보여드릴 건데요. 닫히는 시간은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벤츠에서는 오픈카가 E클래스로 나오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신형 에스엘 모델이 출시가 되어서 어, 현재는 에이엠지 육십삼으로 나오고 있지만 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